이런 옷차림은 가난을 불러온다. 평소 옷차림에 얼마나 신경 쓰는가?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외모는 변하고 옷차림도 소홀해질 수 있다. 하지만 첫인상은 만남의 첫 영 점 일 초 안에 결정되며 이는 우리의 인식을 너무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옷을 단정히 입는 것이 중요하다. 사람들은 외모를 보고 개성과 신뢰성, 심지어 능력까지 판단하기 때문이다. 오래 사는 시대에 외모 관리는 노년의 품격을 높여준다. 화장하는 것처럼 옷으로 자신을 단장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는 비싼 옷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단정함을 유지하는 것이다. 옷차림은 운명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재산에도 큰 차이를 가져올 수 있다. 단정한 옷차림은 자산을 늘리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 신발은 중요하다. 깨끗한 신발은 좋은 인상을 주고 낡은 신발은 부정적인 기운을 담을 수 있다. 신발을 잘 관리하면 긍정적인 기운을 끌어들일 수 있고 낡은 신발은 버려야 한다. 다른 신발은 발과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마모된 부분이 있다면 새 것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하면 건강을 지키고 좋은 기회도 맞이할 수 있다. 옷의 상태는 중요하다. 색이 바랜 옷이나 늘어난 옷은 이미 오래되었다는 신호다. 이런 옷은 버려야 하며 생기와 활력을 나타내지 못한다. 옷걸이도 중요한데 녹슨 철제 옷걸이는 피하고 나무 옷걸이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옷장은 항상 깨끗하고 환기가 잘 되도록 유지해야 하며 습기와 냄새를 제거하는 것도 중요하다. 이렇게 관리하면 긍정적인 기운을 유지할 수 있다. 장신구는 작은 차이로 큰 인상을 준다. 반지나 목걸이는 겉모습에 치장을 더해준다. 장신구 하나로도 단정함이 강조되며 장신구는 옷차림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
적절한 장신구는 세련된 분위기를 만들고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올 수 있다. 하지만 과한 장식은 피하고 금이나 은과 같은 고급 재료를 선택하는 것이 좋다. 이는 매력을 높이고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것이다. 검은색 옷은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색상이다. 깔끔하고 실용적이다. 하지만 검은색은 휴식과 마무리를 상징하기도 하고 때는 부정적인 의미를 가질 수 있다. 그래서 검은색 옷을 입을 때는 밝은색 옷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 좋다. 이렇게 하면 색상의 균형을 맞추고 긍정적인 기분을 유지할 수 있다. 구겨진 옷은 다려 입는 것이 좋다. 단정한 외모는 게으름과 거리가 멀고 타인에게 좋은 인상을 준다. 우리 조상들도 옷차림을 중요시했다. 복장은 생각과 행동을 반영하는 첫인상이다. 깔끔한 옷차림은 자신감을 키우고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온다. 옷은 자신을 단장하는 도구이자 품격을 나타내는 수단이다. 나이가 들어도 멋진 옷차림은 중요하다. 식당이나 주막에서 남들의 옷차림을 보며 영감을 얻을 수 있다. 노년에는 외출복을 고르는 것이 자신을 존중하는 방법이다. 외모 관리는 나이와 상관없이 중요하다. 미용실 방문 후 기분이 좋아지는 것처럼 변화는 긍정적인 감정을 가져온다. 이는 행동치료와 비슷한 효과를 준다. 외모를 가꾸면 활력이 넘치고 젊어 보일 수 있다. 연구에 따르면 외모가 젊으면 감정도 젊어지고 건강에도 좋다. 꾸준한 자기 관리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단정한 외모를 갖는데 도움이 된다. 노년에도 복장을 고려하는 것은 자신을 존중하는 행위다. 외모 관리는 나이에 상관없이 건강에 좋다. 외모를 가꾸는 사람들은 더 건강하다고. 화장이나 피부 관리는 기분을 좋게 하고 우울증을 예방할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외모 관리를 평생의 일로 생각하며 이는 삶의 질을 높이고 자기 만족을 준다. 나이가 들어도 외모를 가꾸면 자신감이 생기고 정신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받는다. 외모 관리는 나이가 들어도 중요하다. 이는 의지력과 꾸준함을 요구하며 정신을 가다듬는 데 도움이 된다. 외모 관리는 단순히 예뻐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청결과 건강을 유지하는 것을 포함한다. 이는 자신감을 높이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는 데 기여한다. 외모 관리는 우리의 삶의 활력을 더하고 정신적인 만족을 줄 수 있다. 외모 관리는 나이가 들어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자신감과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일이다. 꾸준한 관리는 능력 있는 사람으로 보이게 하고 좋은 인상을 준다. 기대가 높으면 그만큼 노력도 커진다. 잘 관리된 외모는 성공적인 심상을 만들고 이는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진다. 외모 관리는 좋은 첫인상을 만들어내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감과 자기 강화에도 큰 역할을 한다.